자, 2웨버 제곱 메터 per 제곱미터인 평등자계 속에 자계와 직각 방향으로 놓인 길이 30cm, 길이 L이네요. 도선을 자계와 30도 각도 방향으로 30m/s의 속도로 이동할 때 도체에 유기되는 기전력. 여기 나온 거를 잘 보세요. 요거 자속 밀도죠. 길이 L 나왔죠. L 길이. 요거 속도죠. V 나왔죠. 각도 나왔죠. 사인 세타, 세타. 여기서 뭐 사인 세타지만 그러면 이렇게 써봐요. V가 나왔고 B가 나왔고 L이 나왔잖아요. 그 다음에 세타가 나왔잖아요. 그럼 뭔가가 보이겠죠. 이게 지금 오른손이에요, 왼손이에요? 오른손을 얘기하는 거죠. 그죠? 이게 뭡니까? 내용을 봐요. 뭔가를 돌려가지고 거기에 자속 밀도가 있고 길이가 있는데 도체 길이가 뭘 돌려? 돌려서 뭐가 나왔다는 거예요? 기전력 V가 발생했다는 거아니에요? 기전력이 나왔다는 거 아니에요? 이거 뭐예요? 발전기죠. 그럼 여기 사인 세타 오죠. 이겁니다. 근데 여기에 I가 오면 돌리는 것 대신에 I가 들어가면 뭐가 될까요? IBL 하면 전동기가 되죠. 전동기. F죠. 그죠? 그 다음에 어떻게 해요? 사인 세타. 이거 우리가 뭐 아바이는 신 뭐 이렇게 우리가 외우기도 하는 거 이거죠. 두 개를 다 알아두면 좋겠습니다. 그래서 잘 생각하면 이렇게 이제 발전기나 모타나, 그죠? 한 끗 차이죠. 이렇게 발전기가 있다고 보면은 이거를 뭔가가 잡아가지고 막 돌려요. 그죠? 속도를 주는 거죠. 속도. 발전기죠. 발전기. 여기다 뭐 수차를 연결해갖고 돌릴 거 아니에요. 발전기죠. 전기터빈이나 이런 걸 연결해서. 그걸 주는 게 아니고 속도를 주는 게 아니고 전류를 줘서 돌려요. 얘를. 그럼 여기다 선을 연결하고 전류를 연결하면 얘가 막 돌아가. 전동기죠. 그러니까 한 끗 차이다. 이런 얘기입니다. 그러니까 여기서는 얘기하는 게 뭐예요? 그래서 이걸 계산하란 얘기죠. 계산을 해보면 되죠. 뭐. 계산을 해보겠습니다. 계산을 하면 어떻게 됩니까? 집어넣어요. V는 얼마래요? 30m/s. 그럼 이게 30이 오는 거고 B는 어떻게 돼요? 2가 오는 거죠. 길이는 L이에요. L은 30이니까 30 곱하기 10의 마이너스 2승이죠.
사인 값도 30도. 그럼 다 됐죠. 집어넣고 이제 돌리기만 하면 되죠. 30 곱하기 2 곱하기 30 곱하기 10의 마이너스 2승. 예? 그 다음에 사인 세타 30도, 사인 30도. 계산기로 누르면 되죠, 뭐. 계산기 어디 갔지? 찾았습니다. 한번 눌러보겠습니다. 아이, 참. 연필이 떨어져. 잠깐만요. 가져왔습니다. 자, 30 곱하기 2 곱하기 또 30인가요? 32개나? 30 곱하기 10의 마이너스 2승. 그죠? 그 다음에 곱하기 사인 30도. 쫙 누르면 9 나왔네요. 9. 얼마가 나와요? 9가 나온다. 이 9. 그럼 4번, 4번이 아니네. 2번이 답이겠죠. 2번. 2번이 답이다. 이런 얘기입니다. 이게 지금 나온 거 E는, 자, E는 기전력 E는 뭐야 되고 V, 그죠? B L 사인 세타 이렇게 했죠. 이거는 이거하고 같죠. 속도와, 그죠? 자속밀도 외적한 거죠. 여기다가 L 이거죠. 그죠? 벡터로 나타내면. 그리고 또 어떻게 써볼 수 있냐면 I분의 F 그 다음에 V의 볼트라고 써볼 수 있어. 뭐 이것도 전부 다 볼트겠지만 이렇게 써볼 수 있죠. 맨 마지막 건 어디서 나온 거죠? 여기서 나온 거죠. 여기, 여기, 여기. 무슨 얘기인지 이해가시죠? 그 BL 대신 쓴 거죠. BL. 그죠? 여기 BL. 그럼 BL을 구하면 어떻게 돼요? I 넘어가면 I분의 F죠? 그죠? 요걸 쓴 거네요, 여기가. 자, 이렇게 정리해 봅니다.